로벨리아. 벌레들의 습격으로 뿌리가 흔들리고 땅에서 약간 무름병이 생겼는데 이렇게 제가 옮겨 심었습니다. 꺾꽂이로 이렇게 꺾어서 심는 동안 마르고 마르고 하더니 이렇게 결국엔 살아났습니다. 너무 기특하고 사랑스러운 로벨리아. 건강하게 잘 자라라. 꺾꽂이 성공. 이 꽃을 보면 사람들이 너무 다 이쁘다고 칭찬해줘요. 로벨리아. 꽃은 청색이 참 예쁜 것 같아요. 로벨리아. <laughs> 살아줘서 고맙다. 사랑해.